야, 소리 괜찮아? 막 엄청 많이 들어가는데? 1차적으로 저희가 임시로 셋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어수선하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, 본 장비의 설명은 이제 스트레이필드라고 영국 회사의 제품이고, 이거의 방식은 라디오 주파, RF 주파입니다. 참고로 주파수는 27MHz입니다. 그래서 이 제품이 여기다 지금 현재 적당하고 있는데, 원물을 투입을 해서 천천히 작업해 가면서 원물을 마이너스 2도라든가 3도 뭐 원하는 온도로 해동을 하기 위한 연속형의 해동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서 들어가고 나오는 쪽에 저쪽 뒤로 나오는데, 이 본 기계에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이쪽에 투입부, 그 다음에 이쪽에 위에가 이제 generator, 장비의 핵심 심장이라든가 이게 들어가 있는, 그 다음에 이 캐빈 해동존이 여기에서 이렇게 크게 터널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. 그리고 이제 이쪽 후단에 이제 배출하는 컨베이어. 그래서 제품이 이제 보시면 안에 있는 것처럼 이제 해동돼서 이제 연속으로 순차적으로 나오는 거를 볼 수 있겠습니다.